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손정현입니다. 오늘은 출고 후기가 아닌 중고차 이중 부가세 관련하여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된 계기는 저희가 최근에 경기도 성남시에 위치한 모 매매단지에 방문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중고차 이중 부가세를 부과하고 편취하는 그런 사례를 겪게 되었습니다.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고객의 돈을 편취하고 정당화하는 그런 일들은 없어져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고요. 특히나 중고차를 구매를 앞두고 계신 사업자를 갖고 계신 이 시청자분들께서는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여드릴 내용은 현직에 사십 년 동안 근무를 하고 있는 중고차 딜러분과 나눈 내용입니다. 저희는 정말 경악을 금치 않을 수가 없었는데요. 중고차 부가세에 관련해 이렇게 오랫동안 중고차 업계에 몸을 담고 계신 분께서 이 관행을 정당화하면서 아무렇지도 않게 고객의 돈을 편취를 하고 중고차 이중 부가세를 부과한다라는 것 자체에 너무 화가 났었고, 이런 관행들은 정말 뿌리를 뽑아야 하고 피해자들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딜러분과 나눈 내용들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설명을 해줄게. 저 법인은 저 차를 천육십구만 원에 사가면 천육십구만 원 부가세로 환급을 받아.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선생님, 근데 차 팔 때 내가 세금계산서를 팔백에 끊어왔든 천에 끊어왔든 내 마진을 넣고 그렇게 판매를 하잖아요.
응.
그잖아요.
응.
근데 거기에 마진이 들어가 있고 법적으로 당연히 현금영수증이나 세금계산서 발행이 의무한데 갑자기, 그렇죠.
당연히 의무화지.
근데 거기서 갑자기 십 퍼센트를 더 달라고 하시니까
칠백밖에 안 끊어왔다니까, 저거를.
그걸 매입해온 사람의 사정인 거잖아요.
아니지. 아니야.
저는 궁금한 게, 어쨌든 저도 매입을 하고 있고 저도 지금 중고차 칠 년째 하고 있는데,
아, 칠 년이고 뭐고 팔 년이고.
그러니까요 하는 얘기,
저기 차, 저 세금계산서 끊어올 때 매도인은 될 수 있으면 적게 끊어주려고 그러는 거지, 자기가 세금 내니까.
그거는 그 사람과의 조율인 거고 결과적으로 매입을 해올 때 그렇잖아요.
아니,
그건 그 사람과 조율하는 거지 뭐, 이, 뭐 이,
근데 법인에서 사갈 때 돈 천육십구만 원을 줄 거 아니야. 그러면 그 사람은 다 끊어달라고 그런다고, 법인은.
그렇죠. 그 그게 맞는 그게 맞는 거죠.
당연하죠. 계산서를.
어, 다 끊어달리지, 당연히. 근데 그 사람은 그러면 나중에 백육십만 원을 환급을 받아.
어?
아니, 그러니까 그게 중요.
현금을 받으니까 내야지. 주고 가서 끊어가야지.
그러면 사장님은 항상 법인이 오면 예를 들어서 나는 천만 원에 차를 판매할 거다 그러면 십 퍼센트 더 받아서 판매하시는 거예요?
그렇지, 차이가 날 때는.
그건 법적으로 불법인데?
불법이 어딨어. 말도 안 되는.
그거 법적으로 불법이에요, 사장님.
이, 이중 부가세 받는 거죠. 이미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 나간 건
여기 다 그래.
그거 불법이에요.
여기 다 그런데 뭐.
그거 불법이에요, 사장님.
불법이 어떻게 해서 불법이 돼. 계산서를 다 끊어주는데.
부가세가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잖아, 중고차는.
부가세 포함. 칠백을 끊어왔잖아. 아이, 참.
그, 아니, 그, 그거는 사장님 사정이라니까요.
그러면 내가 저기 천육십을 하면은 그 나머지 세금을 내가 내라고?
자, 봐봐요.
그럼 나는 차를 못 팔지.
그러면 사장님은 무조건 다운 계약서 써야 된다는 얘기인 거잖아. 개인이 오면. 사장님 말대로.
개인이 오면 다운 계약서 쓰면 손님은 좋아해야지. 손님은 좋아해. 다운 계약서 써준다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아니,
만약에 근데 그 사람이 아, 저 현금 영수증 다 발행해 주세요 이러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현금 영수증 받아주면
그럼 십 퍼센트 또 받으실 거예요, 거기다?
저기 칠백에 대한 현금 영수증 끊어주잖아.
아니, 내가 좀 천만 원에 샀어, 차를.
네.
손님이 나 다운 계약서 안 쓸 거고 현금 영수증 발행해 주세요 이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니까 백,
현금 영수증하고는 상관없어. 계산서 없지.
아니, 그 현금 영수증을 천만 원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는?
아니지, 받아야지.
그, 그것도 십 퍼센트 받으시다는 얘기.
그렇지, 받아.
그러니까 그
응.
그, 그거, 그거 자체가 안 되, 말이 안 되잖아요, 사장님.
불법이지. <laughs>
아니, 말이 안 되는 거 없어.
아, 사장님 그거 큰일 나요, 그렇게 판매하시면.
큰일 나지, 뭐, 내가 사, 이제 이 장사 사십 년 한 사람이지, 뭐, 큰일 나, 큰일 나지. 몰라. 하여튼 나는 세무사가 아니니까 모르는데,
세무사에 한번 물어보시면은 저희가 말씀드린 게 맞아요, 사장님.
우리 뭐,
이중부가세 부과하시는 거예요.
아, 몰라. 이중 부가세, 부서 부과를 해도 몰라. 부가세 내가 삼십육만 원씩 물어내주면서 무슨 차 팔 일이 있어.
물건의 가격이 정해질 때는
부가세가 다 포함되어 있는 거라고.
자동차는 틀려, 그게. 계산서를 끊어가기 때문에 그게 틀리는 거야.
근데 그게 불법이라고. 근데 그렇게 불법이라고.
불법은 아니야. 정당한 법이지 무슨 불법이야, 불법.
불법이에요. <laughs> 자, 개인이야.
응.
그러면 이제 다운 계약서 써야 되죠. 사장님 논리대로라면 무조건.
그죠?
그거 불법이에요, 불법 아니에요?
어떤 거?
그거는 불법이에요, 불법.
다운계약서 쓰는 거. 아, 그건 당연히 불법이지.
불법이잖아요.
근데 본인이 다운계약서 써도 됩니까? 인정하면은 하자가 없어.
인정을 해도 불법이에요.
이 자동차 업은 말이야, 따지면 다 불법이야.
다 불법이 아니죠. 내가 천만 원 주고 차 팔고서 천만 원 현금영수증 발행해주고 계약서 천만 원 했으면 그 불법이 아니죠. 그게 어떻게 불법?
계산서 그러면 저기 부가세를 달라 이거야. 자기 당신 천만 원 끊어가려면.
매입 잡을 때 내가 칠백에 매입 잡았어. 사장님이 부가세 그 사람한테 칠십만 원 줘요? 오히려 반대로 칠십만 원 주시냐고. 세금 내야 되니까 그 사람.
안 주잖아요.
뭔 소리 하는 거야?
매입 잡을 때, 자, 판매하실 때는 십 퍼센트를 받아.
응.
근데 왜 매입 잡을 땐 그 사람한테 십 퍼센트 안 줘요?
그거는 부가세 포함해서 끊어오잖아.
사장님이 매입 잡아올 때 그 사람한테 칠십만 원 주고 매입 잡아와. 그러면 난 이해하겠어. 세금 내야 되니까 칠십만 원.
내가
내가 예를 들어서 하나 얘기를 해줄게. 우리 동생이 저기 일산 쪽에 사업을 했는데 화물을 내가 사왔어, 걔네에서. 근데 부가세 포함해서 이제 계산서 끊어왔어. 올 때. 근데 다시 그 차가 필요해서 사갔어.
네.
근데 그러면 사갈 때는 부가세를 내가 달라고 그럴 거 아니야. 법인이니까. 그랬더니 왜 부가세를 주냐고, 어? 그러더라고. 근데 그 우리 동생 마누라가 사물을 보는데 그거 맞는 얘기지. 왜 사갈 때는 포함하고 살 때는 달라고 그러냐. 그래서 내가 한번 물어본 적이 있어.
아, 그러니까 그게 이-
근데 그게 원칙인데 자동차 업계 그렇게 했는데 한 군데도 없잖아.
그렇게 다 해요.
사장님도 지금 원칙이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그게 맞는 거예요.
아이, 그, 그런 소리 어디 가서 하지 마라. 여기 있잖아, 여기 우리 저기 탈 때 있지. 부가세 다 붙여먹어.
그러니까 그게 관행인데, 관행이 결과적으로는 정당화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사실.
그거는 사실은 법적으로 따지면 불법이야.
그러니까요.
법적으로 따지면 불법인데
알아.
관행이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근데도 뭐 여기
다 그렇게 했는데 어떻게.
그러니까 말 그대로 관행인데.
나만 뭐 그러면 나만 뭐 무슨 내 돈 내고 세금 내줄 일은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관행이에요. 관행을 하는 건데 그거를 정당화할 수는 없는 거고 실질적으로.
근데 세법으로 따지면 불법이지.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왜냐면 사장님 말대로라면 내가 사올 때도 부가세 줘야 되고 팔 때는 부가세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야. 근데 그렇게 안 하잖아요, 사실. 이런 경우 처음이라서 그래요. 저도 뭐 물론 사장님에 비하면은 경력이 얼마 안 되긴 하지만,
아, 나도 수원 가서 참 많이 파는데.
그러니까 저는 차 팔면서 부가세 십 퍼센트를 더 달라고 하는 걸 처음 봐서 제가 하는 얘기인 거예요.
어디
칠 년 동안 일하면서 이 중고차를 차를 판매하면서,
아니야, 큰 차들은 다 받아.
아, 저도, 저도 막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다 팔아보고 했거든요.
다 붙잖아요. 단 한 번도 그런 분들이 없어요.
처음이에요, 처음. 처음이에요. 부가세 십 퍼센트 달라고 하는.
여기는 다 받아. 이 새끼들이 받아가지고 주는 것도 아니고 우리 주는 것도 아니고 지네가 다 처먹는다니까.
자, 같이 보고 오셨습니다. 좀 길고 지루하셨을 수도 있는데요. 간단하게 내용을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이 딜러분께서는 중고차 매입을 해올 때 칠백만 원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발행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차량은 대략 천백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눈에 보이는 마진은 사백만 원이 되게 됩니다. 그 사백만 원에 대한 마진세는 이 차량을 매입해온 딜러분께서 내셔야 되는 건데요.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소비자께 이 사백만 원에 대한 부가세를 부과를 하여 이중으로 부가세를 편취하려고 했던 사례입니다. 이 중고차 같은 경우는 차량 가격이 정해질 때 부가세 포함으로 차량 가격이 정해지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모든 소비자분들께서는 부가세를 이중으로 부과해야 되는 의무가 없습니다. 차량을 천백만 원에 구매를 하셨다면 천백만 원에 대한 세금 계산서 내지 현금 영수증을 꼭 발행을 받으셔야 되시는데요. 저희가 굉장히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세금 계산서뿐만이 아니라 현금 영수증에 대해서도 자신은 칠백만 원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 왔기 때문에 나머지 차액에 대해서는 소비자한테 그 십 퍼센트에 대한 부가세를 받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좀 길게 얘기를 나눴을 때 이 딜러분께서도 분명히 그것이 불법인 것을 인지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소비자의 돈을 편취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중고차 구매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중고차 구매하실 때 부가세 절대로 내실 필요 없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저희가 입수한 계약서가 한 장이 있습니다. 잠깐 띄워드릴 텐데요. 이 차량을 알선하는 딜러가 작성을 해놓은 계약서입니다. 이 계약서의 내용을 보시면 부가세 별도라고 해서 계약서에 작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경우는 아까와 좀 다른 경우입니다. 저희도 매입을 해서 차량을 판매하고 있지만 차량을 판매할 때 부가세를 달라고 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부가세를 요청을 해서는 안 되고 실제로 부가세가 포함된 금액이기 때문에 부가세 요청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부당이익을 취하려고 했던 알선 딜러의 계약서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계약서를 봤을 때 굉장히 놀랐었고, 이렇게 소비자들을 기만하고 사기를 치는 딜러들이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고, 이 내용들을 영상을 찍음으로써 중고차 구매를 앞두고 계신 저희 시청자분들께 꼭 경각심을 갖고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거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는 부가세 별도라는 말을 듣는 즉시 그 딜러와의 계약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으로 세금계산서와 현금영수증 발행은 의무화하기 때문에 차량 금액에 포함이 돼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저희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시청자분들께서 앞으로 이런 사기에 걸려들지 않게끔 저희 영상을 숙지하시고 중고차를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직에 있는 저희 구해줘카즈에서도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관행을 정말 아무렇지도 않게 정당화하고 고객의 돈을 편취하는 이런 일들은 정말 뿌리 뽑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신 분들이라면 주변에 정말 많이 어, 알려주시고 이런 사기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구해줘카즈 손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